애쉬그레이로 탈색하고 싶어요.
애쉬그레이. 애쉬 그레이는 네 번 빼야 되는데 괜찮겠어요?
판타지에나 나올 것 같은 색깔들은 머리카락에 노란기나 주황기가 남아있으면 절대로 색깔이 예쁘게 안 나와요. 진짜 큰맘 먹고 네 번을 빼야 이렇게 이 정도로 상상 속에서 그리던 색깔이 나오는 겁니다. 그치만 울릉도에서 온 우리 갓 스무 살 된 우리 유학생 두 번만 빼기로 했어요. 잘 빠지라고 약을 퍼부어서 발랐는데도 역시나 머리카락은 거짓말을 안 해. 아, 우야지. 제 머리에도 아까워서 자주 못 쓰는 세럼을 넣어주고 염색약도 한 다섯 가지 넣어가지고 shake it shake it shake it. 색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손님한테 미리 설명을 드렸지만 두 번 뺀 자리에다가 애쉬 그레이를 넣으면 카키빛이 돌게 되어 있어요. 그 카키가 초록 잔디 벌판으로 나와버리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. 머리의 빛깔을 더 돋보이게 해줄 honeydew 세럼으로 마무리할게요. 고용량이니까 아껴 써도 되고요. 얘도 열보호 기능이 있어갖고 단독으로 쓰셔도 좋습니다. 자, 말리면 색깔이 이렇게 됩니다. 이뻐 안 이뻐? 빠질 거 생각해서 좀 딥하게 넣었고요. 좀 지나면 색깔이 점점 밝아질 거예요. 예쁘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.